트럼프한테 우리 기자들 여섯 명이 질문했잖아. 그런 경우가 처음이었대.
음, 아, 어,
그리고 홍보수석실에서 엄청 부탁을 한 모양이더라고. 왜냐면 트럼프 혼자 떠들면 이재명 대통령 보리자루 되잖아.
그렇지.
그런 상황이었어.
아니, 어, 어, 아우, 씨발.
그때 아리랑 티비 여기자가 바로 치고 들어갔지.
그 트럼프 새끼 말 좀 많냐, 그거?
음. 그리고 기회를 안 줘, 혼자 떠들고.
그러니까, 어, 어,
그때 아리랑 티비 여기자가 딱 물으면서 트럼프 당신의 생각과 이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을 듣고 싶다. 두 사람의 이제 답변을 유도를 한 거야.
어,
그리고 나서 뒤이어서 미국 기자가 못하고 코리아 타임즈 그 기자가 또 질문을 해.
음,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기자들이 그 기사, 그 기세를 뺏어왔어. 저쪽으로 가, 그러니까 미국 기자애들이 하던 거를.
아, 아, 그래.
미국 기자애들이 계속 가면은 이재명 대통령한테 시비 걸 수도 있거든. 막 쓸데없는 걸로 이런 거 있잖아. 너 넥타이 색깔 왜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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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할 수 있대. 쪼크 주고, 미국식으로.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좀 익숙하지가 않잖아. 근데 그런 틈을 안 주고 우리 기자들이 되게 역할을 잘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랬구나.
근데 그게 사전에 그 대통령 홍보수석실하고 기자단하고 어느 정도 얘기가 됐었대.
음, 음.
이 부분 국익의 차원이니까 미국 애들한테 당하면 안 된다.
오, 아, 아, 그래.
그런 게 있었대. 사전에 작전이.
어, 아, 그랬구나. 그래도, 어, 그, 그거 이제,
그러니까 곧 네가 딱 있었어. 왜? <laughs> 어, 도람프, 도람프. <laughs>
이씨, 야, 손님 초대해놓고, 씨발, 니 혼자 씹을 거야. <laughs> 야, 영어로 해석해.
야, 너 그렇게 하면 너 세계적인 기자 되는 거야.
그렇지. 아니, 야, 대한민국, 어, 대통령 왔는데 손님 초대하고 니 혼자 씨발 뭐 하는 그냥 새벽에 보는데, 지 혼자 얘기하더라고. 근데 얼마나 열받, 근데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좀 안심했는데, 아, 존말 많아야지, 새끼가 아주. 아, 그.
대통령실 대변인으로서 정상회담 전에 진행될 약식 기자회견을 앞두고 회담 전 잠을 잘 이루지 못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건 국익을 함께 도모하는 우리 언론인들, 오벌 오피스에 한국인의 이름으로 서있던 사진 기자와 영상 기자, 그리고 일곱 명의 펜 기자들 뿐이었습니다. 코리아타임스 박지원 기자, 아리랑티비 송유진 기자, 씨비에스 이준규 기자, 에스비에스 강청환 기자, 한겨레 엄지원 기자, 세계일보 박영준 기자, 연합뉴스 설승은 기자, 함께 머리를 맞대고 긴장했던 순간의 결실을 얻은 듯합니다. 감사합니다.